오십구 세 전직 연구원, 퇴직금 이억 귀농 실패 후 신용불량자 전락. 어쩌면 오늘 이 이야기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은퇴 후의 삶을 그리며 복잡하고 숨막히는 도시를 벗어나 흙냄새와 풀벌레 소리, 밤하늘의 별을 보며 사는 전원생활을 꿈꿉니다. 특히 시골 출신이신 분들에게는 아련한 고향의 정취와 함께 직접 땀 흘려 가꾼 작물이 결실을 맺는 소박한 행복이 더욱 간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한 언론사 보도에 따르면 금융감독원에서는 최근 은퇴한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귀농 관련 투자 설명회 등에서 불법 사금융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귀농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는 방증이겠지요. 하지만 그 꿈 뒤에 도사리고 있는 현실의 벽은 생각보다 높고 차가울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오십구 세 전직 연구원이었던 김영호 씨의 이야기를 통해 그 냉혹한 현실을 마주해 보려 합니다. 김영호 씨는 평생 몸담았던 연구소를 떠나며 받은 퇴직금 이억 원을 손에 쥐고 오랜 꿈이었던 귀농을 결심했습니다. 평소 관심 있던 특용작물 재배에 대한 부푼 기대를 안고 연고도 없는 한적한 시골 마을로 내려갔죠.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영농 경험이 전무했던 그에게 농사일은 그 자체로 거대한 산이었고 예상치 못했던 초기 시설 투자 비용은 퇴직금을 빠르게 잠식해 들어갔습니다. 무엇보다 판로를 개척하는 일은 상상 이상으로 어려웠습니다. 첫 해 김영호 씨의 손에 쥔 수확물은 기대에 한참 못 미쳤습니다. 그나마 거둔 농산물조차 제값을 받지 못하는 날이 부지기수였죠. 최근 한 농업 관련 블로그에 소개된 어느 귀농인의 사례처럼 열심히 농사를 지었음에도 농협 수매가가 너무 낮아 연 순수익이 오백만 원에도 미치지 못해 사 인 가족의 생활 유지가 불가능해졌다는 이야기는 김영호 씨에게도 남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그는 부족한 생활비와 농장 유지비를 감당하기 위해 추가 대출에 손을 댈 수밖에 없었고 그 빚은 마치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디 김영호 씨뿐이겠습니까? 또 다른 사례로 육십이 세의 박정자 씨 이야기를 해볼까요? 박정자 씨는 한 귀농 박람회에 참석했다가 번듯해 보이는 한 영농조합 관계자로부터 육천만 원을 투자하면 매월 백만 원의 확정 배당금을 지급한다 는 달콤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은퇴 후 안정적인 수입원에 목말랐던 박정자 씨는 덜컥 은퇴 자금의 일부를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그 영농조합과는 연락이 두절되었고 소중한 은퇴 자금은 허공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한 방송사 뉴스에서도 이와 유사한 수법으로 귀농을 꿈꾸는 은퇴자들을 울리는 사기 사건을 다룬 바 있습니다.
왜 이런 안타까운 실패 사례들이 반복되는 걸까요? 한 언론사 보도에 따르면 농촌 적응에 실패해 도시로 돌아오는 역귀농 가구가 공식적으로만 열 명 중 한 명에 달하며 실제로는 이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다른 농업 전문 매체에서는 실제 역귀농 인구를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 주된 실패 원인으로는 역시나 소득 부족이 가장 컸고 고된 농업 노동에 대한 부적응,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사례들처럼 철저한 준비 부족과 금융 사기 피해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김영호 씨의 경우 농사 실패로 인한 손실을 메우기 위해 제일금융권의 문턱이 높아지자 어쩔 수 없이 제이, 제삼금융권으로 손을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살인적인 이자율은 그의 숨통을 조여왔고 결국 신용불량자라는 낙인이 찍히고 말았습니다. 그가 손에 쥐었던 퇴직금 이억 원은 이미 신기루처럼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신용불량자가 되면 모든 금융 거래가 사실상 중단됩니다. 대출은커녕 신용카드 한 장 만들 수 없고 정상적인 경제활동은 불가능에 가까워집니다. 재기는커녕 당장의 생계조차 막막해지는 것이죠. 가족과의 관계는 물론 스스로에 대한 깊은 절망감과 상실감에 빠져들게 됩니다. 한 시사 주간지 기사에서는 귀농 실패 후 생활고를 비관해 안타까운 선택을 한 가장의 이야기가 소개되어 주위를 더욱 안타깝게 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런 상황에 처하면 건강보험료 같은 기본적인 공과금조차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절망만을 이야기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뼈아픈 현실을 직시하고 철저히 준비한다면 분명 다른 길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경제지 기사에서도 강조했듯이 성공적인 귀농의 핵심 포인트는 경험, 계획, 그리고 지역사회와의 융화입니다. 묻지마 귀농 은 절대 금물입니다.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관련 귀농 교육을 체계적으로 받고 관심 있는 작물이나 분야에서 실제 농사 경험을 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역 농업기술센터나 성공한 선도 농가를 직접 방문하여 현실적인 조언을 구하고 농사일의 어려움과 가능성을 피부로 느껴야 합니다. 또한 퇴직금과 같은 소중한 노후 자금을 귀농 초기 자금으로 몰빵 투자 하는 것은 파멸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형 퇴직연금, 즉 아이알피 계좌 등을 통해 수령한 퇴직금은 말 그대로 노후 생활의 마지막 보루입니다. 귀농을 시작하더라도 초기에는 최소한의 자금으로 시작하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해 최소 일 년 이상 생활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반드시 별도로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농사로 큰 돈을 벌겠다는 환상 또한 버려야 합니다. 앞서 언급된 블로그 글처럼 농업의 수익성은 생각보다 낮을 수 있습니다.
일 평, 즉 삼. 삼 제곱미터당 예상되는 소득과 투입되는 각종 비용을 철저히 계산하여 현실적인 사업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농산물을 생산하는 것만큼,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판로 확보입니다. 지역 농산물 직거래 장터 참여, 온라인 판매 채널 구축, 로컬푸드 매장 입점 등 다양한 판매 경로를 농사 시작 전에 미리 확보하거나 계획해 두어야 합니다. 특히 고수익 보장, 원금 보장 과 같은 달콤한 말로 투자를 유혹하는 제안은 백 퍼센트 사기라고 단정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 언론 보도에서 이미 경고했듯이 귀농 박람회나 투자 설명회 등에서 접근하는 이러한 제안들은 대부분 불법 유사수신 행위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는 투자하기 전에 반드시 해당 업체가 제도권 금융회사인지, 제시하는 사업 내용이 정말 실현 가능한 것인지 꼼꼼히 확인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급 보증서를 제공한다고 해도 그 보증서를 발행한 기관이 신뢰할 수 있는 곳인지 반드시 교차 확인해야 합니다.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귀농지원 정책들도 꼼꼼히 알아보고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한 방송사 뉴스에서 지적했듯이 일부 지자체의 경우 홍보에만 열을 올리고 실제 귀농인들의 정착 지원에는 미흡한 경우도 있으므로 지원 조건과 내용을 면밀히 살펴보고 자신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지 냉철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특히 대출 지원의 경우 공짜 돈이 아니라 언젠가는 반드시 갚아야 할 빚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물론 모든 귀농이 실패로 끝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한 농업 전문지의 기사에 따르면 철저한 사전 준비와 함께 자신만의 틈새 작목을 발굴하고 지역 주민들과 적극적으로 협력하며 농업 경영을 다각화한 분들은 성공적으로 농촌에 정착하여 제이의 인생을 꽃피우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막연한 환상이나 기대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냉철한 현실 인식과 끊임없는 학습 그리고 성실한 노력이었습니다. 여러분, 은퇴 후의 귀농은 도시생활로부터의 도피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새로운 직업을 갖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철저한 준비와 단단한 각오가 필요한 제이의 인생 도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 김영호 씨와 박정자 씨의 안타까운 실패 사례와 그 속에서 우리가 발견한 교훈들을 반면교사 삼아 지금 여러분이 계획하고 있는 은퇴 후의 삶, 그리고 혹시 모를 귀농 계획을 다시 한번 차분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소중한 퇴직금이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악몽을 피하고 안정적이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등불 하나를 더 밝혀드렸기를 바랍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에 대해 나누고 싶은 생각이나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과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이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의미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